어두컴컴한 도박장에서 장무도는 돈을 잃고 절망에 빠진다. 장무도의 불안한 표정이 클로즈업으로 나타난다. 흔들리지 않는 결의에 찬 장무도는 과거와 맞서기 위해 관청에 들어선다. 제가 틀렸습니다. 제 죄를 스스로 밝히겠습니다. 내부에서 장무도가 자백을 준비하는 동안 경비병이 다가오고 그의 표정은 읽을 수 없습니다. 고요한 사무실에 장무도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이번이 저의 첫 번째 위반이오니 부디 관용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장무도의 운명이 저울에 달린 가운데 판사가 저울을 들고 일어선다. 판사는 무도가 초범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는 말을 이어갔다. 그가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까? 판사는 더 나아가 질문합니다. 범죄의 기간과 액수는 어떻게 됩니까? 장무도는 앉아서 글을 쓰고 있다. 그의 얼굴에는 후회가 가득하며 가족과 지인들에게 가한 상처를 치유하기를 바라며 참회의 편지를 쓰고 있다. 장무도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가명의 길을 찾으며 구원의 희망을 붙잡으려 한다. 내 아이를 위해, 내 가족을 위해 나는 다시는 그곳에 발을 들여놓지 않을 거야. 장무도는 집으로 돌아오고 그의 모습은 석양을 배경으로 실루엣으로 나타난다. 그는 아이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인 채 뉘우치며 속삭입니다. 아빠가 어리석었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그들은 따뜻한 가족의 포옹으로 서로를 감싸 안는다.